이렇게 해서 이 나사도 중요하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잘 챙겨 놓으셔야 되고요. 지금 빈 게이트를 잡아당겼으니 얘는 어떻게 돼요? 문이 닫혀져 있으니 호퍼를 연다 하더라도 얘가 어떻게 돼요? 원두가 쏟아질 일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빈 게이트를 이렇게 밀어넣게 되면은 열리고요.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게 되면은 닫혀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것 정도는 설명서를 보고 참조하셔서 조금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라인더 안쪽에 있는 원두는 최대한 내가 뺄 수 있는 만큼 빼줘요. 그러면 이 속에도 원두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전원을 킨 상태에서 컵이라든가 아니면은 손을 놓고요. 얘가 튀어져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원을 켜고 얘를 갈아서 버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칼날이 지금 계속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멈춘 다음에 이 속에 있는 원두를요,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또 한번 갈아주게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요 분쇄 조절 디스크를 빼내줘야 돼요. 안전핀을 누른 상태에서 엄지로 밑으로 내리시고요. 이 안전핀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은 분쇄 조절 디스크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분쇄 조절 디스크를 이렇게 빼냈는데 조금 아쉽죠. 뭐 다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끈적끈적한 아이들이 많이 달라붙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 청소를 굉장히 주기적으로 잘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붓 하나만 가지고선도 얘네들을 잘 이렇게 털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지관리만 잘 해주시면은 붓 한 개 가지고선도 그라인더를 어때요? 깨끗하게 쉽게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붓으로도 해도 어때요? 깨끗해졌죠. 음. 이것도 관리만 잘하면은 스틱이 하나 가지고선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붓만 가지고선도 이것을 청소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항상 제가 예를 드는 이런 카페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 청소를 주기적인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이 속에 보면은 이렇게 미분이 끈적끈적한 오일들이랑 달라붙어 있어서 칼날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돼요? 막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원두가 갈려지면서 그런 찌꺼기들이랑 함께 나와서 그러한 아이랑 함께 추출을 하다 보니 커피에 굉장히 좋지 않은 flavor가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그라인더를 청소를 할 때에는 그라인더 전용 청소기 하나가 있으면 더 좋은데 무선보다는 이렇게 유선인 핸드 청소기 하나면은요, 우리가 한 삼, 사 년 정도는 쓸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하셨다가 쉽게 그라인더를 청소할 수도 있어요.
아까 커피에 찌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찌꺼기가 어느 정도는 다 제거됐잖아요. 밑에 보면은 칼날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기둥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아랫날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원두가 갈려서 옆으로 떨어져서요. 이쪽으로 오면은 토출구로 원두를 이렇게 어때요? 밀어내는 형태로 이 챔버에 원두가 쌓이게 되는 거예요. 칼날 교체도 일 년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를 하는데 상부 칼날과 하부 칼날이 두 개가 있는데 일자 드라이버 있으시잖아요. 얘가 움직이니 나사를 풀기가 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나무 스틱 같은 것을 대고 일자 드라이버로 나사 세 개를 풀으시고요. 빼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를 놓고 다시 일자 드라이버로 조여주기만 하면은 칼날 교체가 끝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위에 있는 분쇄 조절 디스크 위에다가 빼내시고요. 하나 놓고 나사로 조여주시면은 칼날 교체가 끝. 이제는 여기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마른 행주로요. 마른 행주로 미분을 깨끗하게 조금 닦아내 주셔야 되는데 이 금색이라든가 이 분쇄 조절 그 디스크 이 은색이 굉장히 미세한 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미분이 낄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청소를 깨끗이 하겠다고 이렇게 계속 비비게 되면 이 사이에 원두가루가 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쪽 방향으로 마른 행주로 이렇게 돌려서요. 얘네 원두의 미분을 이렇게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제거를 조금 해주시고요. 칼날 같은 경우에도 칼날의 날 방향으로요. 마른 행주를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금색도 청소기로 그렇게 네, 빨아들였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미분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런 미분이 끼게 되면은 내가 분쇄 조절 디스크를 조립을 할 때 약간 어긋나게끔 조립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라인더가 망가지는 가장 큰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는 다 청소를 했으니까 우리가 조립을 해줘야 되잖아요. 우선은 수평을 맞춰서 이렇게 놔줘야 돼요. 그러면 어느 쪽으로 돌려야지 얘가 잠겨질까요? 음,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너무나 미세한 선으로 도-, 되어 있어서 내가 아무리 잘 감는다 하더라도 혹시나 잘못 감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나사의 끝으로 얘를 떨어뜨려 준 다음에 끝에서부터 분쇄 조절 디스크를 감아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소리가 났죠. 요 소리는 나사 끝으로 떨어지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옆에 있는 안전핀을 엄지손가락으로 밑으로 이렇게 꾹 내려준 상태에서요. 그대로 요 손잡이를 잡고 어느 쪽으로 돌려준다? 시계 방향으로. 그런데 지금은 어, 분쇄 조절 디스크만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안에 보면 아랫날이 있잖아요. 그쵸? 하부 칼날. 그 아이가 움직일 때까지 얘를 돌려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제 움직일 거예요. 자, 보세요.
어, 같이 움직이죠. 여기까지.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은 아랫날과 윗날이 지금 이렇게 딱 맞물린 상태잖아요. 그러면 원두가 갈려서 옆으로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조금 얘를 어떻게 해줘요? 조금, 그렇죠. 떨어뜨려 줘야 되죠. 그래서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고요. 한 사십오 도 정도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내가 사용하는 원두에 따라서 분쇄도라든가 아니면 추출량이라든가 추출 시간을 조절해 가면서 정상적인 에스프레소를 만들어낼 수 있으셔야 돼요. 챔버 이제 청소해야 되잖아요. 챔버도 안에 있는 원두는 다 제거를 해줘요. 그리고 얘를 없애주고요. 붓으로 얘 미분가루를 이렇게 털어줘요. 털어줬잖아요. 이렇게 털고 이렇게 청소기로 얘를 한번 싹 빨아들여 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보세요. 아까보다는 훨씬 깔끔하게 청소가 되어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쵸? 왜냐면은 이쪽 부분에 보게 되면은 미분가루들이 이렇게 묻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뜯지 않고선도 이렇게 깨끗한 마른 행주를 이용해서요. 제가 한쪽만 조금 닦아 볼게요. 그래서 한쪽을 이렇게 마른 행주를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내면 돼요. 했는데 보세요. 어때요? 이쪽 면이 굉장히 깨끗하게 이쪽이 정리가 됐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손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렇게 스틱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행주, 마른 행주를 감싼 다음에요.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커피의 맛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만큼 우리가 청소를 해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것을 뜯어서 미분이 안에 쌓이게끔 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그라인더 청소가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것을 못해서 우리가, 어, 에이에스를 부른다든가 이런 경우는 사실은 없어야 되고요. 그라인더 유지관리를 잘 해줘야지만이 커피의 맛을 균일하게 유지시킬 수가 있으세요. 또 이제 호퍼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깨끗한 미지근한 물로 우리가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헹굼 많이 하셔서요. 물기 어느 정도만 제거해서, 어, 에스프레소 머신 워머 위에다가 딱 이렇게 올려놓고 퇴근을 하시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출근해서 보면은 컵처럼 따끈따끈하면서 물기 하나도 없이 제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가게 되면은 이쪽에 물들이 고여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물이 있으면 그 다음날 호퍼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상태보다는요, 이렇게 바른 상태로 올려놓고 하시는 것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싱크대에서 미지근한 물로 세척하는 것도 괜찮지만은 스팀기를 이용해서 돌려가면서 오일 성분이나 미분들을 제거해 줄 수도 있어요.
호퍼도 이쪽에 있는 부분이 있죠. 우리 안핀 같은 경우에는 굵은 분쇄도와 얇은 분쇄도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여러분들이 커피가 너무나 늦게 나온다 그러면은 입자를 조금 굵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분쇄 조절 디스크의 손잡이를 여기 굵은 쪽으로 밀게 되면은 굵은 분쇄도, 여기 입자가 작은 쪽으로 밀게 되면 가는 분쇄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을 놓고요. 이렇게 조여주면은 그라인더 청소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뚜껑도 물로 청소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그라인더 청소 끝. 수고하셨습니다. <laughs>